안녕하세요. 스포츠 건강관리학과 학회장 장예리입니다. 오늘은 스키 선수 신선미님을 모셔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스키 기수 선수권대회를 참가하고 있고 스키를 직업으로 하고 있는 신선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가톨릭관동대학교 스포츠건강관리학과 의무지원을 받아보신 소감은 어떠신가요?
음, 제가 대략 삼 년째 이 관- 가톨릭 관동대학교 의무지원을 받고 있는데요. 어, 기수선수권 대회를 앞두고 일주일 정도를 항상 늘 이렇게 의무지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저뿐만 아니라 많은 선수들이 이 의무지원을 받고 있는데 어, 이때는 아무래도 많은 선수들이 훈련량이 좀 많다 보니까 몸에 피로도도 많고 거의 시즌 막바지다 보니까 컨디션이 거의 안 좋아요.
음.
근데 이때 케어도 해주시고 저희 스트레칭도 해주고 관리를 해준다는 것 자체가 어, 전체적인 기량 향상도 좋고 움직임 그리고 피로도 이런 것들이 낮아져서 좀 좋은 컨디션에서 skiing을 할 수 있는 어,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의무지원에 참여하신 모든 스키 선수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데몬스트레이터 최성호님을 모셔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간단한 팀 소속 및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는 대한스키 지도자연맹 소속 스키 demonstrator고요. 올해 현재 십이 년째 demonstrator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대명 비발디 파크에서, 어, 스키어스라는 팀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는 유소년부터 성인까지 남녀노소 구분하지 않고 스키를 좀 지도하는 그런 팀입니다.
데몬스트레이터를 잘 모르시는 학우분들께 혹시 설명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어, demonstrator는 어쨌든 그 demonstration이라는 그런 단어의 뜻을 하면은 시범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스키 기술에 대한 저희가 가장 기본 또는 기초 그런 부분을, 어, 시범을 가장 잘하는 사람을 뽑는 거고요. 어, 기술 선수권 대회, 스키 기술 선수권 대회에서 매년 하는데 여기서 약 오십 명 중에 남자는 스물네 명, 여자는 여섯 명을 뽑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서 저희는 대한스키 지도자 연맹에서 교육을 받고, 어, 이 기술, 스키 기술의 발전과 그리고 또 기술 보급에 대한 부분, 그리고 또 스키의 문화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좀 줄 수 있도록, 어, 연구하고, 어, 전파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이번에 간-, 가톨릭관동대학교 스키 의무지원을 받아보신 소감은 어떠실까요?
어, 저는 평소에도, 어, 지-, 이런 의무지원 같은, 어, 부분을 지금 부천 에스엠에서 받고 있고요. 어, 실제로 지금 시합을 준비하는 기간에서 매일 지금 저희 선생님들께 받고 있는데, 어, 저희 선수의 입장에서, 어, 바디 컨디션의 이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어, 또 하나는 어, 이 통증이나 부상이 있었던 부분에 이런 케어도 뭐 회복이, 회복과 그런 또는 기능에 대한 향상도가 너무 좋고, 또 하나는 저희가 그 부분이 좋아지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엄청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연습을 하거나 활주를 할 때 굉장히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내일 기선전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